지난밤 뉴욕 증시는 중소형 은행들의 부실 우려가 부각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벤처투자 전문대출 은행인 실리콘밸리뱅크는 예금 고갈 우려로 증자 계획을 발표했고 가상화폐 거래 은행인 실버게이트 캐피탈의 경우 영업 중단과 함께 자발적 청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웰스파고와 뱅크오브아메리카 등 대형 은행주들도 큰 폭 하락하면서 지수 전반에 부담을 야기했습니다. 시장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최근 연준은 노동시장의 과열 해소가 물가 안정의 선결 조건 중 하나라고 강조했는데 당일 발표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채 십 년물은 구 비피 내렸고 이 년물도 이십 비피 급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금리를 따라 영 점 사 퍼센트 내렸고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일 점 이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동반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테슬라가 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메타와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은 이 퍼센트 전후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 애플은 일 점 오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오 퍼센트 내렸습니다. 업종별로는 모든 섹터가 하락한 가운데 금융이 사 점 일 퍼센트 내리며 가장 부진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재와 경기소비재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